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번 이거 스틱맨 거의 싸우는 게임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해보거든요. 그래서 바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무기는 랜덤이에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미래는 편한가? 아, 잠깐만. 이지로 해놨네. 이런 애들 끄고 가드 개꿀이죠? 하늘에 있나? 오! 떨어져버리고. 아, 포탈이 이게 생각보다 안 좋다. 어, 됐다. 광신검. 오케이. 오.
오케이. 개꿀? 아, 이거 다음 안 돼, 씨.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
놀러와. 놀러와. 이겼다. 아, 얘 하드로 하는데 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좀 쉬운데? 그럼 어쩔 수 없어. 딱 피해주고. 오케이. 원투 굴러. 오케이. 바로 이겨버리고. 킬쿨 동안 내가 죽이면 되지.
For my chest with love in her eye. Said she aim for my chest with love in her eye.
포탈 개소용없고. 이번엔 바뀌었네. 바나나 껍질 절대 안 맞죠? 바다 들어가서 게임 끝났죠? 이번엔 초코네? 아, 이거 이길 자신 없는데. 오케이. 아니, 진짜. 오케이. 성공. 아니, 왜 또 오. 병아리 지금 똥 안 쌌어요. 똥 싼 줄 알았는데 안 쌌네. 아이스크림 사러 아이스크림 안 달지?
이거 내가 볼 수 있겠는데? 일단 레버 얼마나 됐는지 한번 봅시다. 좀만 더 치우면 되는데 컴퓨터 하드로 하고 바로 갑시다. 좀 레벨업 좀 해야. 오케이. 오케이. 빨간색. 오케이. 어? 인터넷 못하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